자, 거래량 터진 데를 한 번씩 여기 보시면은 수급이 붙고 거래량이 터진 데를 여러분들 이렇게 표시를 할게요. 자, 거래량 터진 데, 거래량 삐죽 튀어나온 데를 여러분들 선을 이렇게 그어줄게요. 자, 우리 여러분들이 오르기 전에 거래량에 속임수가 있는지 없는지 여러분들 눈으로 잘 봐요. 자, 거래량이 터진 데. 자, 내가 싼 자리를 나는 선택을 하는데, 싼 자리를 선택해서 들어가는데 거래량이 수급이 붙은 자리, 예. 자, 거래량이 붙어서 전일 대비 거래량이 붙은 데를 내가 추천해서 내가 보고서 여러분들 들어갔는데 어떤 상황이 벌어졌는지 여러분들 눈으로 한번 잘 봐요. 자, 거래량이 이렇게 붙은 자리, 예, 보여드려요. 자, 이 파란색 선 쓴 자리가 여러분들 거래량이 있는 자리예요. 그죠? 자, 이 선이 이렇게 지금 한 줄로 쭉쭉쭉 돼 있는 데가 거래량이 붙은 자리다 아니다? 여기 보시면 거래량이 다 붙은 자리예요. 그죠? 여기도 하나 있고요. 여기도 하나 있고요. 거래량 여기 계속 터졌죠? 여기, 여기. 자, 그러면 여러분들 거래량 붙은 대로를 여러분들 오르기 전에, 본격적으로 오르기 전에 거래량이 붙은 자리를 들어가서 딸 수 있을까 없을까를 여러분들 판단을 해야 되겠죠? 그죠? 여러분들이 싼 자리라고 생각을 했어. 산에서 내려왔어. 주식이 쭉 내려온 자리에서 이제 하단 다 밟았어. 밟아서 타이밍만 잡으면 돼. 예. 그러면 이 부분에서 여러분들, 이 부분에서 내가 차트를 보고 들어가. 들어가는 기준 잡을 때 뭘로 잡아요? 시장에서는 거래량으로 잡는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거래량으로 잡았을 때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따는지 못 따는지를 한번 볼게요. 자, 따는 거는 1번이라고 적을게요. 따는 자리는. 자, 거래량이 이 붙은 자리 여기 이 자리 1번. 자, 1번은 자, 따는 자리는 빨강으로 표시를 할게요. 자, 이 자리는 어떻게 잃어요? 파란색으로 색깔이 안 나오죠. 자, 다른 자리 그냥 2번, 이는 자리는 2번으로 합시다. 다른 자리는 1번, 이는 자리는 2번. 자, 여기는 2번이에요. 자, 여기는 어떻게 돼요? 2번이죠.
자, 여기도 2번이죠. 그죠? 자, 여기 선이 두 개가 있는데 두 번 다 잃죠? 자, 1번만 따고 저 이는 자리가 벌써 4개가 나오죠? 자, 이 자리 들어가서 버티면은 자, 따요. 1번. 여기서도 버티니까 따요. 1번. 그죠? 자, 여기서는 어떻게 잃어요? 2번. 2번이 몇 개가 나와요? 3번이 나와요. 그죠? 2번이 3번, 여기 1번, 1번, 2번. 그죠? 자, 이 자리에 들어가서 이 자리에서 여기서는 앞에서는 따요. 1번. 1번이죠. 그 뒤에서는 어떻게 해요? 들어가고 잃어요. 2번, 2번. 그죠? 자, 숫자로 여러분들 따는 게 많은지 이는 게 많은지 잘 보세요. 자, 여기 부분에서는 1번. 자, 여기 뒤에 부분은 어떻게 해요? 2번. 2번. 그리고 여기 이 부분에 들어가서는 버티니까 다시 따요. 1번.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어디요? 여기서도 따. 1번. 자, 여기서도 들어가서 따. 자, 그러면 여기 숫자를 보면은 2번이 2개, 4개, 6개, 8개, 10개. 그죠? 예를 들어서 현대사료만 봤을 때 10개예요. 그러면 1번이 몇 개인가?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확률적으로 몇 대예요? 이거는 차트가 이쁜 그림이야. 그나마 바닥에서 내가 높은 자리 들어가도 그게 크게 아니는 차트야. 자, 여러분들 보시면은 차트상으로 이쁜데 이는 자리가 몇 퍼센트야? 60%야. 거래량이 <coughs> 터지는데 들어가면은 결론은 6대 4로 인다는 거야. 맞습니까? 자, 바닥이라고 알고서 매집이 된 부분이니까 바닥이라고 생각해서 거래량이 터져서 들어갔어.
님이 네.
결론은 어떻게 돼요? 세월의 2년이란 세월 동안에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이는 게 60%고 따는 게 40%야. 결론은 어떻게? 잃고 나온다는 거야. 지쳐서. 그리고 지쳐서 떨어져 나와. 잃고. 이런 경우 여러분들 많이 겪었죠? 나 많이 겪었다, 1번. 그래서 바닥 종목을 그래서 나는 별로 안 좋아한다. 따라가는 쪽을 하자니 그것도 안 맞고, 바닥을 쫓아가니 바닥이라고 생각해서 거래량 터져서 들어가니 그것도 안 맞고, 난 도저히 모르겠다 하는 분이 대다수다는 거야.
별이님이
맞습니까? 내 말이? 맞아요, 틀려요? 쫓아가는 주식에도 잃고 바닥에서 들어가도 따지 못하고 지치고, 그래서 주식은 너무 어렵다 라고 하는 분들이 대한민국의 99.9%라는 거야. 뒤에서 이렇게 날라가. 내가 이거 보던 주식이야. 그랬더니 뒤에서 이렇게 날라가. 그래서 뚜껑 열려서 다시 해. 어? 여러분들 안 그래요? 야, 이거 내가 관심 있게 본 종목인데 이거 내가 놔뒀으면 버텼으면 이거 먹는데. 그리고 다시 해. 내가 이제 안 당해야지. 어? 그리고 또 당해. 그게 주식시장이야, 여러분들. 왜? 왜 자꾸 당하냐? 답을 몰라서 그러는 거야. 자, 여러분들 아까도 보듯이 땡큐 백승배는 이거 차트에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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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 자리만 들어가잖아요. 그죠? 근데 거래량이 있어요, 없어요? 거래량이 없다는 거야. 시장에서 수급이 되게 중요하다고 여러분들 시장에서 얘기하고 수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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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래량, 거래량, 거래량 얘기를 하는데 그게 키포인트냐, 여러분들. 맞아요? 중요해요? 자, 거래량은 어디서 중요해? 이 자리에서 중요한 거란 말이야. 이 앞부분의 거래량은 중요하다, 안 중요하다? 크게 안 중요하다는 거야. 거래량을 이 안에서 2년 동안 안에 거래량 보고 쌓았다는 결론은 인다는 얘기야. 그럼 정답은 어디에 있어? 맨 뒤에 올라가는 자리에서 나오는데 그걸 확률적으로 어떻게 맞추냐고요. 아까 봤듯이 거래량 나온 부분이 열 몇 개가 나와. 1번, 2번 나오는 자리가 몇 번 나와요? 17, 8번 나와. 그러면 17번, 8번 나오는 중에서 한 번이 거래량 맞아서 올라가는데 그걸 여러분들이 어떻게 맞추냐고. 18분의 1을 네가 맞출 수 있어? 김 대표?
어림도 없죠.
못 맞춘다고. 항상 주식은 몇 분의 1이야? 최소한 15분의 1이나 20분의 1의 확률이 있어요. 그 타이밍을 찾아내는데 그 확률을 찾아낼 수 있는 사람이 고수고 정답을 아는 거야. 근데 시장은 그걸 여러분들이 알 수 있다 없다? 절대 알 수 없다는 거야.